아, 오늘 나랑 결혼할 남자 찾아야겠다.
잠시 후.
이 정도 꾸미면 되겠지?
목표를 포착했다.
여기 오빠. 오빠 내 스타일인데 내 거 할래.
난 너의 부모님과 해.
뭐라고? 오빠 너무해.
난 이미 가진 게 있어. 돈.
나란 여자 그렇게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여자야.
하지만 난 여자가 필요 없어.
줘도 못 받아 먹는 고자 새끼. 두 번째 타겟을 찾으러 가볼까? 거기 오빠.
네?
오빠 내 스타일이야. 왜 이렇게 딱딱하게 말해?
님,
오늘부터 오빠 내 거다.
금방 갔다 올게.
나 버리는 거야.
아니,
쟤 버리고 딴 남자 만나야지. 오빠야. 오빠 어디가? 오빠 좀 내 스타일이다.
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.
야, 바람 피냐?
아, 아니야, 저 남자가 먼저 꼬셨어. 오빠 저 남자 혼내줘.
헤어져.
잼민이 커플의 이혼, 다음화에 계속.